나는 전쟁의 어머니야. 내 맹세를 받은 적은 많지 않지만 내게 맹세를 바치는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냉기의 화신의 저력을 보여주마.
아비. 머리.
함께하시.
아바로사의 이름을 말하면 어머니와 어머니의 꿈이 떠오르. 항상 집중해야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
평화를 추구하지만 전쟁이란 수단은 불가피하지.
집중하세요.
우린 모두 하나의 민족, 같은 피를 나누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음,
평화가 함께하시.
오?
음, 그치.
저는 이거는 좀 빼야 돼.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안 되네.
아, 이거는 좀 <laughs> 너무 안에 들어갔다. 기다리. 아, 아.
아, 카르마가 견제가 너무 빡세네.
아바로사, 그녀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지.
원래 카르마가 그래.
어머니의 목소리.
사 엘사
어, 되나?
그리고 너무 스킬을 많이 맞아서 다이브 하면 돼.
안 되나? 야, 어, 되나? 되나?
적을
오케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좋았어.
아, 탑, 탑 정글이 잘하고 있네. 좋아.
반드시 해야 할 일에 아무도 나서지 않기 때문에 내가 바로 전쟁의 어머니이자 족장으로 거듭난 거야.
아, 밀리는 기분 처음이야. 라인 밀리는 기분.
뭐 애쉬로 할 때는 조용히 같이 <laughs> 천천히 하고 있으니까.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라인 밀리는 기분이 처음이야.
추위에 자비란 없다.
그건 뭐하냐.
딩거하면 미는 기분밖에 못, 못 느끼니까.
응.
모든 부족은 나와 함께 하나가 될 거야. 그게 아바로스의 뜻이니까.
와, 여기 있었네. 언제 이쪽으로.
우리 민족 하나의 하나의 국가.
아.
그것이 내 꿈이다.
흔들리지 말아요.
까비.
기민한 움직임과 전략적인 위치 선정이 승리의 지름길이지.
<laughs> 아, 카르마 이속 진짜 개빡치네 진짜. 아, 이속 너무 빠르니까 붙일 수가 없네. 이거 라인 그냥 타워 못 붙이게 하자 그냥. 어쩔 수 없다. 우리들은 최선이 돼. 그냥 버티는 수준밖에 없다. 위가 이득 볼 때까지.
내 냉혹하다고. 난 나 때문에 상상조차 못할 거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붙어줘야 된다. 붙어줘야 된다 이거.
난 내 어머니의 사랑이야. 전투의 정의도 내 부족도 내가 곧
어, 나이스.
헤헤헤, 잡았다. 저리가.
포탑 사라집니다.
<laughs> 나이스 했다 지금.
아무나, <clears throat> 아무나 맞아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모든 부족이 하나 되는 거야. 세상이 요동치게.
까비.
절대 비나.
아, 그냥 개빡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계속 나아가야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다행이다.
의로운 선구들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겠지.
풀 썼네. 좋았어. 야, top, top 너무 좋은데? 계속 미는 거.
응.
온기가 필요한 냉기의 화신, 정령 기술사 불꽃의 무늬. 모든 프렐요드인은 나의 형제 자매야.
어허.
어, 위험하다.
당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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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민족이 분열돼서는 안 돼. 우린 하나야.
집중하세요.
프렐요드식 인수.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응, 얘도 개피잖아, 카이사. 오.
어? 되나?
사 엘라사 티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얼음은 보통.
그냥 밀고 가. 이럴 때. 이럴 때 밀어야 돼.
평화가 함께하시.
빼자, 빼자, 빼자.
안녕, 프렐요드.
밀어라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빼, 빼, 빼.
뭐야, 이거 카이사 뭐야, 이거.
적을
<laughs>
오케이. 우와.
흔들리지
아, 까비.
아, 너무 아깝다. 그래도 하나 잡았으니까.
어, 근데 카이사 진짜 개멍청하다. <laughs> 개피로 오네. <laughs> 게이득 같죠? 아, 근데 도영이가 먹었구나, 킬을.
응.
어, 망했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킬 다 빗나갔는데.
어허.
내 영혼의 근원이야.
죽지만 않으면 돼.
빼야 돼, 빼야 돼.
죽지만.
오케이.
죽지만 않으면 돼.
좋았어.
아바로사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
우리가 미드가, 미드가 가자. 아닌가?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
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야, 그렇지. 지금 워윅이
아, mid, bottom 가야 되나, 내가? 아니다, bottom 버려야겠다.
이거 그냥 미드를 가든가 top을 가든가.
아닌가? 음.
아니 미드. 아, 근데 이 차까지 다 밀었네, 미드.
어, bottom 가야겠다, 나는.
우리 민족은 세 자매의 전설에
야,
도저히 막을 수
엎드려.
워윅 지금 혼자 날뛰고 있어.
없습니다.
이건 패배의 이야기인가?
좋았어, 좋았어.
이번엔 버스 타야겠다, 얌전하게.
내가 도착하고 아바로사를 우리 민족을 위해서지.
빼자, 빼자, 빼자.
이용 가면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바이 왜 이렇게 도로 흘러갔어?
아바로사가 날 인도하는
뭐지, 왜 상목 투표를 하는 거지?
에이, 난 빼려고 그랬는데.
맹기를 벗어날 순 없.
왜 저래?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람들을 이끈다는 건 곧 거짓을 말하는 거야. 행복할 땐 경계심을 불행할 땐 희망을 심는.
우리는 어쩔 수 없다. 봇을 빨리 밀어줘야겠다.
조용히 하고 있어.
이거 다 똑같이 먹는 거 아닌가? 똑같이 먹는 거야 이거.
상관없어.
음. 내가 먹든 내 너가
빗나갈 거라
서셋이야.
먹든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일단은 타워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제압되었습니다.
감히 냉기의 화신에게 덤비는 거냐?
오케이.
애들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셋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뭐야, 샌드위치 뭐야?
어?
아, 탐켄치가 뒤에 있네. 아,
<laughs>
어, 나 바위만 보고 갔는데. 아, 바위 아닌가? 아, 바위 아니구나. 비에고. 비에고만 보고 갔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탐켄치가 있구만.
무시무시하구만 저쪽들.
영겁의 사냥꾼 킨드레드를 찬양하며 다가오는 죽음을 예측한 채
근데 저쪽 비에고도 되게 킬이 높다. 오로라랑.
음.
노동을 끝마치고 결국엔 눈을 뜬 채 죽음에 들게 하소서.
약간 조심하긴 해야겠다. 일단 일 차는 밀었으니까 약간 애들 도와주는 형식으로 가야겠다. 잘 큰 애들 위주로.
지금이야, 빨리!
흔들리지 말아요.
응, 아까워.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집중하세요.
적을
좋았어.
오메?
적을 처치.
아, 이런 오로라 딜
아하, 이건 아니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아,
오케이. 잡나요?
오로라 그래도, 그래도 바이가 세다.
오케이. 좋았어.
그래, 바이가 갖고 있어. 나이스.
나 템트리 완전 정석으로 가고 있어.
오, 좋아, 좋아.
거기에다 이제 무한의 대검 갔다가
신성한 사자여, 제게 운명을 견뎌낼 힘을 주시고 적과 싸울 용기를 주시며 진실을 꿰뚫어볼 지식을 내려주소서.
수호천사 그리고 피바라기 이렇게 하면 딱.
아주 좋아.
어.
이번에 워윅이랑 바이한테 버스 좀 타자.
음. 애쉬를 할 때는 완전 개극딜. 추천템으로 하니까 좋더라고. 나중에 뒤에서 poking하면서 하면은
정해진 운명은 없어. 우리 스스로가 정할 뿐.
음, 템트리를 약간 딩거랑 비슷하게 가려고 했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좀 별로더라고.
응.
비슷하게 가는 것보다 그냥 아예 그냥 애쉬 애쉬 전용 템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국보인들은 위대한 족장과 전쟁의 어머니가 되지. 전장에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 또 누가 있겠어?
같아.
평화가 함께하리. 라스리안 온.
적을 처치.
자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거리.
학살 중입니다.
아, 앞으로 괜히 켰네. 음, 좋았어. 보다시.
이건 좀 위험한데? 탈리야 왜, 왜 이렇게 들어갔냐?
아,
어? 그건 좀?
오케이, 워윅 좋아.
적을 처치.
와, 워윅 딜 뭐야? 오, 너무 좋아. 어허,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워윅이 나 살렸다.
아.
아니, 근데 탑켄치가 날 물러오네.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위험하죠?
수호천사 먼저 가는 게 나으려나? 쳐다봐.
어우, 까비.
와, 씨, 애들 매섭게 오네.
어머니는 날 사랑하셨기에 날 위해 싸우고 날 위해 돌아가셨어. 이제 난 아바로사를 위해 싸우리라.
어, 위험하다, 저거는.
운명은 언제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타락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든 프렐요드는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까비.
반드시 그렇게 만들겠어.
도와주러 가야겠는데.
아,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공속 봤어?
<laughs>
누구도 내 꿈 피할 수 없지.
어, 빼, 빼, 빼야 돼. 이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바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 바이, 이건 아닌데.
너무 들어갔는데.
너무 흥분하네, 바이가.
어그로스.
워윅 백 믿고 너무 흥분하는데?
애들도 너보다 잘 싸우고
아, 이거 위험한데.
도저히
저거 죽나?
우와, 뭐야. <laughs> 나이스.
아, 그래도 어찌, 어찌됐든 이기긴 했네.
음, 좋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천번 찔린 이유는 볼일을 우리 민족에게는 당신의 무수한 흔들리 선택의 포기도 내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 아깝다. 저 부술려 그랬는데. 아,
바론 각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지금 당장에는 힘들 것 같긴 해.
과학은 해도 한계가 있어.
어, 근데 라인이 좋아서 갈만도 한데? 어, 라인이 좋아서. 갈만하긴 한데? 애들만 다 모이면?
음.
용, 용 가야 돼.
근데 뭔가 해야겠다. 좀 애매하다 좀.
에이, 제발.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과학이
좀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 나 존나 빠르지.
<laughs>
야, 근데 애쉬는 이런 게 진짜 재밌네. 공속이 엄청 빨라.
오, 야, 야, 바이, 바이 또, 또 흥분한다, 바이.
불가능한 것은
바이 지켜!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흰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빨라. 빼야 돼. 나, 나 안 돼. 도노. 피 없어, 피 없어.
평화가 함께하시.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어때? 카르마 내 길 아프지?
에? 나 피 없는데?
날
야, 공속 봐.
어, 공속 좋아? 아, 근데 나 leveling이 안 되네.
야,
아, 씨, 가서 미니언 먹어야겠다.
공속 개쩔지.
공속 나이스하구만.
신과 영웅은 우릴 인도하지. 하지만 우리의 목숨은 온전히 우리 것이다.
왜 계속 항복 투표를 하는 거야?
모르겠어.
우리, 우리가 이기고 있는데.
이해를 못하겠. 이게 항상 애들이 지금 요즘 애들은, 아니, 요즘 애들이래. 그냥 롤 하는 애들 이거 잘 모르겠어.
어, 어쩔 때는 한번
이해하기가 어렵다.
전쟁은 냉기의 화신이다.
이런 적이 있었어. 누가 봐도 우리가 이기고 있었거든? 근데 누가 항복 투표를 한 거야.
응,
난 장난으로 yes를 눌렀어.
응.
근데 다 장난으로 그랬는지 아니면 진짜로 그랬는지 yes를 눌러버린 거야.
아,
<laughs> 그래서 진 적이 있어, 한번.
졌다기보다는 그냥 항복을 했네, 그냥.
어, 그러니까.
아무, 어, 이기고 있었는데.
어.
어, 조용히. 이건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 나 소촌수지롱. 내 백이 왔어, 자식아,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네, 엄청난 백이요. 든든하구만.
학살 중입니다.
흔들리지
든든한 백이요. 야, 수호천사가 진짜 좋아.
수호천사 나이스지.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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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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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오, 얘 바론부터 먹었다.
아,
딱 타이밍 튀겨나왔다.
공속으로 갈까? 그냥 공속으로 계속 갈까? 아니,
아니지, 딜을 가야지. 이제 공속은 충분하니까.
아 그런가? 그래?
어, 아니, 피흡 아니면은 딜로 가야지.
이 칼은 내 의지의 내가 곧 칼이지.
무대 무대 무대뽀로 가야겠구만.
<clears throat> 음,
무대랑 피바라기 딱이다.
그치. Good.
근데 공속만 가면 엄청 빠를 것 같아.
인정.
지금도 엄청 빠른데.
난 프렐요드인이야. 가족, 그리고 부족. 내겐 전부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오면 땡땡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사람들은 부족을 하나로 이끄는 지도자를 칭송하지.
어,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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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이제 애쉬 밴드도, 아 애쉬가 아니라 딩거 밴드도 한 개 생겼다.
적의 억제기를
네,
아 너무 좋다.
파괴했습니다.
유, 유, 유.
라스리안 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섭네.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좋았다.
버스 기사님들한테 잘 탔다.
아,
아, 간만에 탑 정글 진짜 잘하는 애들 걸렸다. 씨.
카이사가 개못하네라고 쓰네. 카르마가.
아니, 걔네들 우리 이기긴 했는데 왜 또 지들끼리 싸우냐. 그래도 잘하긴 했는데.
어, 아.
일단 이번엔 팀운빨로 이겨갖고.
저거 루난 허리케인 가기 전에 수호천사 먼저 가야겠다.